Explain. 그쵸. Explain의 뜻이 뭐야? 설명하다. Meaning이 뭐니? Meaning은 뜻, 의미. 무언가 의미를 말하는 거. 2번은 similar 뜻이 뭐니? 비슷한, 거의 같다. 3번 anxious. Anxious는 뭘까? 불안한, 긴장되거나 걱정되는. 4번 distance. Distance는 뭘까? 거리죠. Amount는 양, 공간의 양, 두 장소 사이에. 1번. 그쵸. Grow가 자란다. 이 나무들은 정글에서만 자란다. 2번 invention 뭐죠? 발명, 발명품. 당신의 발명품 thanks to 뭐야? 덕분에 우리의 lives, life의 복수죠. Life가 뭐니? 삶, 목숨, 생활, 삶이 더 낫다. 3번 popular, especially 특히 인기가 있다. Among이 뭐야? 뭐 사이에서? 여성들 사이에서. 4번 stripes. Stripe는 뭘까? 그렇죠. Zebra는 얼룩말은 가지고 있습니다. 검정색과 흰 줄무늬. C1번 curious, 그렇죠. About the world. 2번 그렇죠. Different from the truth. 3번 그렇죠. Turn이 바꾸다도 말고 바뀌다도 돼. 바뀔 수 있다. Into 무엇으로? 치즈로 바뀔 수 있다. 4번 그렇죠. Take care of가 돌보다. 잘했고요. 쇼 페이지 1번. 저 나에게 책을 주다. 간접 목적어 사람, 직접 목적어 사물이죠. 2번. 그렇죠. 이게 목적어고 이게 목적격 보어자리 형용사. 3번. 그렇죠. 마찬가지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자리 형용사죠. 1번. 그렇죠. 사형식이죠. 수여동사 다음에 간접 목적어 사람, 선생님 직접 목적어 사물 꼬시고요. 2번. 더 인기 있게 만들어 주었다. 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 형용사 오형식이죠. 3번. 응?
나는 원해. 앞에 보자. Want는 원하다지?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절에 to부정사를 써. 그가 설명하기를 원한다. 그 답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설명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1번 더. 그렇죠. 간접 목적어 사람, gave는 give의 과거, 수여 동사 다음에 간접 목적어 사람, 직접 목적어 10달러. 다음 2번. 그렇죠. 잘했고요. 다음 69페이지 풀었니? Are watching. 너는 뭐야? Great actor 뭐죠? 배우를. 하지만 그것은 play가 뭘까? 연극, 그치. 명사로 연극이라는 뜻이죠. 연극이 아니다. 너는 are listening. 듣고 있다. Listen to 뭐 듣고 있다. 아름다운 음악을. 하지만 그것은 콘서트가 아니다. Then 뭐니? 그러면 그리고 나서 what are you watching and listening to? 뭐니? 너는 what? What이 뭐야? 무엇을 듣고 보고 듣고 있니? 그것은 뮤지컬이다. 뮤지컬은 연극도 아니고 콘서트도 아니지만 연기랑 음악을 다 들을 수 있죠. 자, musicals combine. Combine은 뭘까? Combine은 결합하다라는 뜻이. 결합한다. 훌륭한 노래들을 무엇과? 흥미로운 이야기들과. 뮤지컬 본 적 있어? 없어? <laughs> To enjoy. Enjoy 뭐니? 저기다 to 동사원형 to부정사죠? 즐기기 위해서 어쩌고 저쩌고 하다 뒤에는 다른 절 전체 꾸며주니까 부사, 무엇하기 위해서 목적, 목적을 나타내는 to부정사 부사의 용법이죠. 뮤지컬을 더 잘 즐기기 위해서. 자, better는 good의 비교급도 되지만 well의 비교급도 돼. Well이 뭐니? 더 잘 되죠. Let's learn. 배워보자. More. 그것들에 대해서. 뮤지컬은 begin. 시작한다. Prelude. Prelude 이렇게 나왔죠. 서곡과 함께 시작이 된다. Prelude. 서곡과 함께. 그 서곡은 introduces 뭘까? 소개한다. 이야기를. 그리고 create. 만들어낸다. 창조한다. Mood가 뭘까? 분위기. 일단 분위기를 서곡에서 잡아주죠. The opening number. Opening number. 자, opening 문을 여는, 시작하는 숫자가 comes. 온다. 다음에, 그 다음에 오게 된다. 다음, it is usually, 그것은 usually 뭐야? 보통 강력하고 energetic. 에너지가 넘치는 그런 뜻이야. 노래이다. A group of people.
A group of는 한 무리의 사람들이 그것을 부르고 it catches 잡는다. audience가 뭐니? audience는 관중이나 청중이야. 청중의 attention 뭘까? 주목을 끈다 이 말이죠. When the musical reaches the climax. 뮤지컬이 reach가 뭘까? reach가 도달하다라는 뜻이죠. 도달할 때, 클라이막스, 클라이막스, 절정에 도달할 때, the main character, main characters, main character가 뭐죠? 그치, main이 주된 주요한 등장인물들이니까 주인공들이야. 네, 주인공들이 그들의 아리아를 부른다. 아리아도 이제 노래 종류죠. 나와 있네요. 아리아는 most important song in the musical. 뭐니? 최상급, 그치. 가장 중요한 노래들이다. The 다음에 형용사 est. 사음절 이상의 긴 단어는 the most 형용사. 가장 중요한 노래들이다. 뮤지컬에서. You might think. Might가 뭐니? Might는 조동사 may랑 같은 뜻이야. 뭐일지도 모른다. Think 뭐야? 생각할지도 모른다. 접속사 대신 생략이 돼 있어. 뭐라 생각해? 그 쇼가 is over now. Be over 끝나다. 이제 끝났다고. 하지만 기다려라. 그 배우들이 will come back. Come back 돌아올 거다. For a curtain call. Curtain call은 이제 그 무대가 끝나고 나서 무대 인사 같은 거야. 무대 인사하러. They sing 그들은 부른다. 짧은 버전을 노래들의 뮤지컬에. If you enjoy the show. 만약 네가 enjoyed 그 쇼를 즐겼다면 you should clap. Clap이 뭘까? 박수치고 cheer. 환호하다. 환호해야 된다. 크게. The actors will thank. Thank가 뭐니? 감사하다. 고마움을 표현하다. 감사할 거다. 청중에게. 전치사 for이 뭐 때문에라는 뜻이 있어. applause는 요거는 박수갈채야. 박수갈채 때문에, 박수갈채에 대해서. 그리고 나서 and then 그리고 나서 take a final bow together. Bow가 인사야, 인사. 이제 고개를 숙이는 인사를 bow라고 해. 마지막 인사를 함께 할 거다. 이렇게 되겠죠. 네, 문제 풀어볼게요. Actors 마지막엔 actors. 나머지는 잘했고요. 자, curtain call은 the actors 배우들이 come on the stage 무대로 오는 거야. 그래서 함께 노래 부르는 게 curtain call이 되겠죠. 나머지는 잘했고. Opening number가 여기서 시작 숫자가 아니고 그 노래, 뮤지컬에 나오는 노래 중에 하나네요. 그래서 opening number는 opening number로 A group of people sing it. 한 무리의 사람들이 그것을 이제 부르죠.
Opening number. 다음 하나만 빠르게 한번 더 볼게요. 다음 페이지 볼게요. Face가 동사로 뭐니? Face 동사로 직면하다, 마주하다 라는 뜻이 있어. 우리는 직면한다 많은 problems. 우리의 삶에서 life의 복수죠. Some of them, 그것들 중에 일부는 are easy. 뭐니? 쉽다. 뭐 하기 쉬워? 해결하기 쉽다. 형용사 수식 부사. 하지만 others 뭐야? 다른 것들. Other problems 얘기하는 거야. 그렇지 않다. 뭐 하지 않다? 그렇죠. 뒤에 easy가 생략이 돼 있죠. What can we do? 무엇을 우리 할 수 있나요? To solve. 해결하기 위해서 어려운 문제들을. to부정사 해결하기 위해서 하다 동사 수식 부사 무엇하기 위해서 목적이고요. 우리는 can try 뭘까? 시도할 수 있다. 다른 approach는 접근, 접근들을 시도할 수 있다. Aomori apples, 이 사과들은 are good example, 좋은 example 뭐니? 예시다. 아오모리는 is an area 뭐니? 지역. 지역이야. 일본에 있는 지역 이름인가 봐. 그것은 is famous for, be famous for 뭐니? 무엇을 유명하다, 사과들로. 1991년에 강한 typhoon, 태풍이 때렸다. 그 지역에 닥쳤다 이 말이죠. 그 태풍은 강타했다. 뭐 하기 전에? Harvest, 수확이 시작되기 전에. 그리고 많은 사과들이 fell 뭐니? 떨어져 fall의 과거죠. 땅으로. 사실 90%, 90%의 사과들이 on the trees, 그 나무들에 있는 사과들이 fell, 떨어졌다. During 뭐야? 동안에 전치사 뒤에 사건이나 이벤트. Rainstorm 뭐죠? 폭풍. 많은 사람들, 아오모리에 있는 사람들은 were 빈칸했어. 그들은 could not sell. 팔 수 없었다. 과거지. can의 과거니까. 사과들 땅에 떨어진. 그때 한 젊은 남자가 had 가졌어. brilliant 뭘까? 멋진, 훌륭한, 명석한 그런 뜻이야. 훌륭한 아이디어를. 10% of the apples. 10% of the apples survived the rainstorm. 자, 사과들의 10%는 survive 뭐니? 살아남았다. 뭐에서? 폭풍. 자, 무엇으로부터 하면 전치사 from을 써야 될 것 같지만 전치사 from을 쓰면은 안 돼. 바로 목적어가 와야 돼. Survive는 타동사예요. 목적어를 바로 써야 되는 타동사예요. 그래서 그것들은 good luck apples 뭐야? 행운의 사과들이다. 그는 불렀다 그것들을 간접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 행운의 사과들이라고. 그리고 started 시작했다 to sell 팔기를 그것들을 with a slogan 슬로건과 함께. These apples 이 사과들은 didn't fall 그렇죠. 폭풍우가 몰아치는 동안. These는 this의 복수죠. 이것 these 이 무엇들. 그래서 이 사과들은 were much more expensive. 자, 비교급 앞에 much 쓰면 강조죠. 훨씬 더 비쌌다. 무엇보다 다른 사과들보다. 하지만 그것들은 popular 뭐니? 인기가 있었다. 유명한 famous고. 만약 누가 think 뭐야? 생각한다면 outside the box는 상자 밖에서 이 말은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생각한다는 그런 뜻이야. 너는 can turn. Turn 돌리다 말고 바꾸다도 되죠. Turn A into B는 A를 B로 바꾸다. Crisis가 뭘까? 위기를 뭘로 바꿀 수 있다? 기회로 바꿀 수 있다. So outside the box. Think outside of the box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생각을 하다 그런 뜻이에요. 여기 해석 숙제로 두 개 써오고 단어 외우고 시험 칩시다. 여기 나와 있네요. 새로운 관점을 생각하다, 고정관념을 깨다.